경제방송 출연과 저만의 노하우로 주식의 관점을 바꿔드리겠습니다. 주식은 남들과 똑같이 하면 돈을 벌 수 없습니다. 자, 이번에 같이 보실 종목은 셀바스 헬스케어입니다. 종목 분석 이후 마지막에 히든 종목까지 나오는 만큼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자, 셀바스 헬스케어 같은 경우 지금 딱 봐도 어, 이름 그대로 바이오 관련주다라는 것을 여러분들 알 수 있죠. 근데 주가가 좀 상승세가 좀 심상치 않아요. 최근 상한가 이후에 지속적인 사 거래일 연속 강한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상승세가 나와주고 있는 모습이고, 그에 따른 단기 과열 종목까지 지정을 받은 상태입니다. 단기 과열 종목에 지정을 받았는데도 불구하고 이러한 강세 랠리가 나와주는 모습을 우리는 확인하실 수 있죠. 자, 셀바스 헬스케어가 왜 강세가 나와줬을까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셀바스 헬스케어, 이 종목에 대한 이름은 좀 다소 생소할 순 있어도 셀바스 에이아이라는 종목은 상당히 많이 들어봤죠. 최근 챗봇 관련주 하면서 강세가 많이 나와준 종목이 이 바로 셀바스 에이아이이기 때문에 셀바스 헬스케어 역시 어, 동반 수혜주로 부각받아서 강세가 나오는 것이 아니냐, 그런 식의 분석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. 하지만 우리는 좀 주목을 해봐야 할 점이 하나 있죠. 어떤 거에 주목을 해봐야 되나요? 이 셀바스 에이아이와 같은 챗봇 관련주는 강세가 나와준 지가 상당히 오래됐어요. 챗봇 관련주 한번 체크해 볼까요? 코난 테크놀로지, 뭐 셀바스 에이아이, 솔트룩스 등 뭐 다양하죠. 씨이랩 같은 다양한 종목들, 챗봇 관련주들이 강세가 나와준 게 지금 하루아침에 강세가 나와준 게 아니란 말이에요. 근데 셀바스 헬스케어 같은 경우는 강세가 나와준 게 불과 사 거래일밖에 되지 않습니다. 그렇다는 것은 아 이것은 챗봇 관련주로 묶인다기보다는 이 셀바스 에이아이와 무언가 엮임이 있어가지고 강세가 나와주는구나 라고 한번 알 수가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해요. 근데 정확히 좀 살펴보니까 일단 셀바스 에이아이와 그 의료기기, 의료기기 쪽 사업을 확대하겠다 하니까 이제 동반 수혜주로 묶여서 강세가 나와준 것으로 보여집니다. 셀바스 헬스케어 자체의 시가총액이 천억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어, 가볍게 좀 상승세가 나와준 모습이고, 지금 이렇게 강한 상승세 전에는 천억도 안 됐겠죠, 당연히. 그러다 보니 이제 어쨌거나 쉽게 가볍게 좀 들어 올릴 수 있었다라고 보여집니다. 자, 셀바스 헬스케어 이렇게 강세가 나와주는 건 참 긍정적이라고 생각이 됩니다만 우리가 주의할 점이 하나 있습니다. 단기 과열 종목이라고 지정이 되어 있잖아요. 이 단기 과열 종목에 지정이 되면은 삼 거래일 동안 삼십 분 단위로 동시호가로 진행되거든요. 어, 단기 과열 종목 지정된 이후 주가 움직임을 살펴본다면은 일단 피코그램, 피코그램이라는 종목도 단기 과열 종목에 지정되어서 오늘이 딱 삼 거래일째고 내일 단기 과열의 지정이 해제됩니다. 그래서 피코그램의 주가도 한번 주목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, 근데 보통은 상승세가 좀 나와주다가 바로 좀 꺾이는 듯한 흐름이 이어지는 게 대부분입니다. 어, 좀 예외적인 게 있었죠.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한 오만 원대쯤 이 부근 즈음에 단기 과열 지정 해제와 동시에 좀 약세가 나오나 싶더니 바로 또 치고 가는 모습이 나왔습니다. 그래서 종목마다 좀 상이한 모습, 뭐 종목마다 뭐 다 통일되어 있는 모습을 보고 뭐 정해져 있는 건 딱히 없습니다. 그래도 단기 과열 종목 해제 이후에는 어, 좀 주가의 움직임이 좀 크다 보니까 주의는 좀 하시는 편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어, 일단 워낙 또 가벼운 종목이다 보니 주가의 움직임이 좀, 어, 좀 다이나믹하게 움직일 수가 있어요. 위아래로 좀 크게 요동칠 가능성이 있거든요. 주가 자체가 좀 무겁으면 좀 괜찮은데 무겁지 않다라는 점을 여러분들께서는 좀 계속해서 좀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어, 그래서 일단 오늘 이 셀바스 헬스케어라는 종목은 아무튼 셀바스 에이아이에 대해서 좀 엮여 있다. 근데서 이 셀바스 에이아이도 누구나 알고 계시죠? 단기 고점이에요. 여러분들도 잘 아시고 계시잖아요. 챗봇 관련주 지금 잘 가고 있어서 너무 좋지만 여러분들도 다 알고 계십니다. 아, 챗봇 관련주 이제 슬슬 고점인데 고점에 대한 리스크 있는 거 잘 알고 계시잖아요. 그쵸? 그리고 만에, 만에 하나 이 챗, 챗봇 관련주인 이 셀바스 에이아이가 지속적으로 강세가 나와준다? 솔직히 그거는 불가능합니다. 영원히 상승하는 종목은 주식시장에 없는 거 여러분들도 잘 알고 계시죠? 그런 것을 좀 생각해 본다면은 어, 이 셀바스 에이아이도 조정이 나올 것이고 챗봇 관련주, 그쵸? 뭐 코난 테크놀로지 오늘도 강세 나와주고 있지만 솔트룩스 등 이러한 종목들도 어쨌거나 조정이 이어질 텐데, 조정이 이어진다면은 당연히 셀바스 에이아이의 주가가 약세가 나오겠죠. 셀바스 에이아이의 주가가 약세가 나오면은 셀바스 헬스케어 역시 좀 같이 조정을 받을 수밖에 없는 구조지 않냐라는 생각이 첫 번째로 또 들고요. 그리고 이 셀바스 헬스케어 같은 경우 수급 자체가 좀 긍정적이지 못해요. 보시다시피 외인의 매도세가 좀 지속적으로 나와주고 있다. 우리는 좀 수급을 좀 중점적으로 볼 필요가 있어요. 특히 지금 금일 국내 시장 같은 경우는 외인 매수세에 따른 외인에 따른 주가 변화, 주가 변화가 좀 많아요. 그, 여러분들도 알고 계시다시피 최근 코스피 국내 시장은 외인의 매수세, 외인의 매수세에 의해서 지금 좀 위아래로 크게 요동치거든요. 원래 외인의 매수세가 상당히 중요했는데 요즘 부쩍 더 중요해진 것처럼 저는 느껴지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도 그걸 느끼신다면은 그만큼 외인의 매수세가 얼마나 중요한지 잘 알고 계실 겁니다. 자, 그렇기 때문에 셀바스 헬스케어 외인 매도세가 나와주고 있다. 그리고 상승 모멘텀이었던 셀바스 에이아이 셀바스 에이아이는 곧 있으면은 단기 고점이기 때문에 조정이 나올 가능성이 크다. 그러한 것을 고려한다면은 이제 이 주가는 금방 내려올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이 종목에 대한 매도 타점은 언제냐라고 물어보시면은, 자, 매도 타점 궁금하신 분들은 하단에 보이는 번호로 셀바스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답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종목에 대한 대응 방법 궁금하신 분들은 하단의 번호로 셀바스라고 문자 보내주세요. 그럼 제가 이 종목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백 퍼센트 무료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셀바스 헬스케어 같은 이런 급등 종목 매수하는 매도 방법, 그러니까 즉 매매 방법이죠. 대응 방법, 제가 모든 걸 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건 셀바스 헬스케어뿐만 아니라 앞으로의 급등 종목에서도 써먹을 수 있는 방법이기 때문에 한번 배워두시면은 영원히 쓰실 수 있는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궁금하신 분들 하단의 번호로 많은 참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이 셀바스 헬스케어에 대한 내용은 이 정도로 마치도록 하겠고, 제가 그래서 셀바스 헬스케어 같이 이렇게 급등이 나와준 종목이 아닌 서서히 서서히 저점에서 끌어올려주고 있는 이 상승 초입에 놓여있는 종목을 한번 들고 와봤습니다. 어, 셀바스 헬스케어는 이미 와, 너무 많이 올라가지고 고점인데 라는 걱정거리가 있잖아요. 하지만 이 종목은 주가가 지속적으로 눌림목이 이어지다가 반등이 나와준 종목이에요. 그리고 반등이 나와주는과 동시에 제가 강조드렸던 외인의 매수세까지 이어지고 있는 종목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자, 그와 동시에 이 종목 정말 중요한 내용이 하나 있어요. 다음 주에 여러분들 엠더블유씨 이천이십삼 있는 거 아시죠? 에이아이 로봇 관련 이슈로는 가장 큰 행사 중 하나인데 그 수혜주로 들어갑니다. 이 종목이 그거 관련 수혜주로 들어가기 때문에 금일 외인의 매수세와 함께 반등이 나와주는 거예요. 이 사람들도 이젠 미리 매수가 들어온 거죠. 나중 가서 와, 이게 그거 수혜주였어? 하면서 강세가 나와줘서 매수하면 늦습니다. 그때 매수하면 고점에 물리는 거예요. 우리는 지금 먼저 매수하여 가지고 남들 매수할 때 팔고 나오면 돼요. 그래야지 우리는 수익 실현할 수 있죠. 남들 뭐 뉴스 보고 매수할 땐 우리는 먼저 매수해가지고 남들이 매, 딱 들어오려고 할 때 매도하고 나온다. 그런 전략을 한번 짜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오늘의 히든 종목 궁금하신 분들은 하단의 번호로 셀바스라고 제가 문자 주시라고 했습니다. 셀바스라고 문자 주시면은 뭐 셀바스 헬스케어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종목에 대한 상담, 진단까지 해드릴 거고요. 오늘의 히든 종목까지 공유해 드리겠습니다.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되는 만큼 여러분들 많은 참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